네, 오늘은 해석학 일의 섹션 사 점 삼의 마지막 내용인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우고 있던 uniform continuous function의 충분 조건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할 겁니다. 오늘 이제 공부를 하면 어떤 함수가 uniformly continuous가 되는지 상당히 많은 부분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 강의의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 세 조건 중에 하나를 만족하면 항상 그 함수 f는 uniformly continuous가 된다는 것입니다. 일단 첫 번째는 f가 Lipschitz라는 조건을 만족하면 f가 uniformly continuous가 된다는 것인데요. Lipschitz function은 조금 이따 바로 정의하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 f is continuous on a compact set, 즉 우리가 공부했던 이 compact set에서 연속이 되면 자동으로 uniformly continuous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예제를 생각을 해보면 에프엑스는 x제곱이라는 함수를 생각을 했을 때 우리가 지지난 시간 강의에 이 집합에서 이 x제곱이라는 함수는 uniformly continuous가 된다라고 증명했었는데요. 지금 보니까 x제곱이 연속인 건 우리가 뭐 쉽게 우리가 그 전부터 공부했었고요. 이 집합이 바로 compact set이기 때문에 이 성질로부터 uniformly continuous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continuous on, 이번에는 이제 open interval이에요. 이 open interval은 compact set이 되지 않죠. 하지만 이 두 조건을 만족하면 f가 uniformly continuous라는 것을 또 증명할 겁니다. 어떤 조건이냐면 x가 a로 다가갈 때 극한값이 존재하고요. x가 b로 다가갈 때 극한값이 존재한다. 물론 이거는 우리가 해석학 시간에 자세하게는 안 했지만 한쪽 극한이 될 거예요. 이 두 개의 극한값이 존재하고 내부에서는 연속이면 이 집합에서 uniformly continuous가 됨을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경우에는 이런 함수를 생각할 수 있어요. 에프엑스를 똑같이 생각해 볼게요. x제곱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집합을 영부터 일까지 이런 open interval을 생각해 볼게요. 두 번째, 이 compact set은 되지 않기 때문에 두 번째를 우리가 활용할 수는 없지만 이 안에서는 연속인 건 쉽게 알 수 있고요. x가 영으로 갈 때 극한값과 x가 일로 갈 때 극한값은 각각 영과 일로서 이렇게 존재하는 것은 쉽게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함수 역시 세 번째 정리를 활용해 보자면 이 집합에서 uniformly continuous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문제를 풀 때 함수와 집합이 주어지면 이 세 조건 중에 하나를 만족하는지를 먼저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하나씩 설명하도록 하죠. 첫 번째입니다. 함수가 Lipschitz function이면 uniformly continuous인 걸 설명하도록 할게요. Lipschitz function은 다음과 같이 정의되는데요. 어떤 양의 상수 m이 존재해서 E에 있는 모든 x, y에 대해서 fx 빼기 fy의 절대값을 계산했더니 m 곱하기 절대값 x 빼기 y보다 작거나 같다. 이 성질을 만족하는 양수 m이 존재하면 우리가 이 함수 f가 Lipschitz function on E이다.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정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f가 E에서 Lipschitz function이면 f가 E에서 항상 uniformly continuous이다. 이걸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명은 별로 어렵지 않아요. 우리가 f is uniformly continuous on E 이걸 보여야 되니까 임의의 양수 엡실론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 델타는 우리가 마지막에 선택하도록 할게요. x와 y가 E에 있는데 절대값 x 빼기 y의 크기가 델타보다 작다라고 가정해 보는 거죠. 그런데 f가 Lipschitz니까 fx 빼기 fy의 절대값은 m 곱하기 절대값 x 빼기 y보다 작거나 같거든요. 그런데 x 빼기 y의 크기가 델타보다 작다라고 가정을 하면 오른쪽 값은 m 곱하기 델타보다 작게 되는데 이때 이 값이 엡실론이 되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델타를 엡실론 나누기 m이라고 잡으면 이 모든 엡실론 델타 argument가 만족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때 이 델타는 x와 y에 의존하지 않는 상수이기 때문에 f가 uniformly continuous on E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uniformly continuous이며 Lipschitz가 되는가, 즉 이 반대 경우도 되는가를 고민해 봐야 되는데요. 결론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반례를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에프엑스는 루트 x 그리고 이것의 정의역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실수라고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설명한 것처럼 먼저 그림으로 이 함수가 uniformly continuous가 되는 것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에프엑스는 루트 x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잖아요. 그러면 에프엑스는 루트 x 엡실론을 이 정도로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델타의 크기가 어느 정도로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내려오면 지금 여기에서 이 정도 값이 델타가 되거든요. 그런데 엡실론이 이제 이쪽으로 내려볼게요. 이렇게 비슷한 크기로 이렇게 내려보면요. 뭐 이 델타의 크기가 커지는지 작아지는지 바로 알 수 있죠. 그래서 이쪽으로 오면 델타가 점점 작아지고요. 이쪽으로 가면 델타가 점점 커져서 이쪽은 걱정이 없어요. 그런데 이쪽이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점점 작아지더라도 여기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델타가 영으로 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아마 맨 마지막에 이쪽 길이가 엡실론이 되면 이쪽 델타 길이는 아마 엡실론 제곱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증명할 때도 이 델타가 엡실론 제곱이라고 두면 증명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증명해 보도록 하죠. 임의의 양수 엡실론을 선택하는 거죠. 그리고 x 빼기 y의 크기가 델타보다 작으면 이제 이 값은 마지막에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fx 빼기 fy의 크기를 계산해서 이 가정에서 엡실론보다 작다, 이걸 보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에프엑스가 루트 x니까 루트 x 빼기 루트 y의 절대값 이렇게 되는데 이제 이 부등식이 조금 어렵습니다. 결론은 루트 절대값 x 빼기 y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데요. 이 부등식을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x가 y보다 크다라고 잠깐 가정하도록 할게요. 그럼 이때 이 왼쪽을 제곱한 것에서 오른쪽을 제곱한 걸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영보다 작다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왼쪽을 제곱하면 먼저 요걸 제곱하면 x가 되고요. 이걸 제곱하면 y가 되고요.
마이너스 이 루트 엑스와이가 됩니다. 그리고 이걸 제곱하면 우리가 x가 y보다 크다라고 가정했으니까 x 빼기 y가 됩니다. 그래서 x는 서로 사라지고 이와이 마이너스 이 루트 엑스와이가 되는데요. 이걸 이제 이 루트 y로 묶어주면 루트 y 빼기 루트 x가 되는 걸 알 수 있고, x가 y보다 크다라고 가정했고 이 y는 영보다 크니까요. 이 전체 값은 영보다 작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x가 y보다 작다라고 가정해도 똑같은 결론을 얻을 수 있고요. x와 y가 같으면 이건 이제 trivial하게 등호가 성립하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이 부등호 작거나 같다가 성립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절대값 x 빼기 y가 델타보다 작으니까 이건 루트 델타보다 작게 되고요. 이 값이 엡실론이 되면 되니까요. 지금 제가 이걸 부등호라고 했는데 델타를 엡실론 제곱이라고 두면 이걸 등호라고 쓰는 것이 맞겠습니다. 그래서 델타를 엡실론 제곱이라고 두면 이 절대값 에프엑스 빼기 에프와이가 엡실론보다 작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고요. 이 엡실론 제곱은 역시 엑스와이에 의존하지 않는 수가 되기 때문에 f가 E에서 uniformly continuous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함수 f는 E에서 Lipschitz가 되지 않습니다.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Lipschitz라고 가정해보면 어떤 양의 상수 m이 존재해서 모든 x, y에 대해서 에프엑스 빼기 에프와이의 크기가 m 곱하기 x 빼기 y의 크기보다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 이건 모든 x, y라는 것이 중요한데요. 요 e는 지금 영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실수거든요. 그래서 이 부등식에 어떤 x, y라도 대입해도 다 성립해야 돼요. 이때 y는 영을 한번 대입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기에 y는 영을 대입하고 에프엑스는 루트 x니까 왼쪽은 루트 x가 되고요. 오른쪽은 y가 영이니까 m 곱하기 절대값 x가 됩니다. x가 어차피 음수가 아니니까 이건 그냥 x가 되죠. 그래서 이걸 이쪽으로 나눠주고 m을 이쪽으로 나눠주면 루트 x가 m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데요. 앞서 설명한 것처럼 이 부등식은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해야 되는데 이건 그렇지 않죠. 왜냐하면 루트 x가 m분의 일보다 작은 x도 존재하잖아요. 그래서 모순이 되기 때문에 이 함수는 Lipschitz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uniformly continuous이지만 Lipschitz가 되지 않은 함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앞서 설명했던 이 theorem 사 점 삼 점 삼은 이 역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Theorem 사 점 삼 점 사인데요. F가 compact set K에서 연속이면 이 K에서 uniformly continuous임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명확하게 이것의 역은 성립하지 않죠. 왜냐하면 uniformly continuous라고 해서 이 K가 compact이냐, 그렇지 않은 예제를 앞서서도 설명했었어요. 에프엑스는 예를 들어서 x제곱이라고 하면요. 이때 이 집합을 우리가 영부터 일 끝점을 포함하지 않는, 즉 Closed set이 아닌 open set을 생각을 해도 uniformly continuous인 걸 쉽게 볼 수 있는데요. 이 집합은 compact이 되지 않음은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생각하지 않고 이쪽 방향만 증명하려고 하는데요. 책에 있는 방법 한 가지와 또 다른 방법 한 가지, 두 가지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제 증명하려고 하는데 가정은 F가 이 K에서 연속이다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K가 compact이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활용해야 될 것 같아요. 먼저 임의의 양수 엡실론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K에서 임의의 점 P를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F가 K에서 연속이니까 P에서도 연속입니다. 그래서 이 F is continuous at P의 정의를 우리가 엡실론 델타 논법을 한번 써보도록 하죠. 그러면 이 부분이 이제 임의의 양수가 오는데 우리가 이제 뭐 나중에 우리가 triangle inequality를 활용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이분의 엡실론이라고 두고요. 어떤 델타가 존재하는데 P에 의존한다고 해서 델타 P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X가 K에 있는데 X 빼기 P의 크기가 원래는 여기가 델타가 와야 되는데 우리가 그 부분을 이 델타 P라고 써도 괜찮아요. 어차피 임의의 어떤 양수에 대해서 어떤 양수가 존재하는데 그 양수를 우리가 기호를 이 델타 P라고 쓰는 것뿐입니다. 이렇게 쓰는 이유는 그 다음 슬라이드에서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이때 n 델타 P의 P라는 이 neighborhood를 다 모아놓으면 당연히 K의 open cover가 되는 것은 쉽게 알 수 있고요. 이때 P라는 것은 K의 모든 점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요 K가 어쩌면 index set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open cover가 K를 커버하기 때문에 그리고 K가 compact이기 때문에 compact의 정의에 의해서 이것에 finite sub cover가 존재하는 거죠. 근데 이때 index set이 K예요. 그래서 K에서 어떤 유한개의 인덱스를 고른다. 즉 여기서 이제 저 K의 원소가 될 건데요. 피일부터 피엔이 존재하는데 피제이를 센터로 하고 반지름이 델타 피제이인 이 neighborhood의 finite union 안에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open cover에 finite sub cover가 존재하는 거죠. 여기 기호가 약간 헷갈리는데 델타 P에다가 피제이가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인덱스에 인덱스가 오는 것을 좀 조심하기 바랍니다. 이때 우리가 늘 그랬듯이 이 델타 피제이 이 양수들이 있으면 j는 일부터 n까지 이 n개의 양수에서 minimum을 선택해서 그 값을 델타라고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델타는 당연히 양수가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 목표는 f가 uniformly continuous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정의에 따르면 x, y에 무관한 델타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사실은 그 델타가 요 델타입니다. 그래서 이 델타는 다 찾았거든요. 그래서 남은 슬라이드에서는 x 빼기 y의 크기가 델타보다 작다라고 가정하자 해놓고 마지막에 fx 빼기 fy의 크기를 계산을 했더니 마지막에 엡실론보다 작다. 이 argument만 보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 K에서 임의의 두 원소 x, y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X라는 원소 하나를 먼저 생각을 해보면요. X는 K에 들어가는데 이 K의 open cover를 우리가 하나 만들어 놨죠. 물론 finite subcover예요. K가 지금 이렇게 들어가니까 X가 여기 있으니까 X는 지금 이 합집합에 있는 건데요. 합집합의 정의를 생각해 보면 이들 중에 하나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적당한 피제이가 존재해서 X가 이 neighborhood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걸 써보면 X가 적당한 피제이에 대해서 N 델타 PJ, 이게 이제 그 neighborhood의 반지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는 적당한 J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뜻은 뭐냐면 X와 피제이의 차이의 크기가 델타 피제이보다 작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아까 우리가 X 빼기 P의 크기가 이 델타 P보다 작으면 요 부등식을 활용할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P와 이 P가 같은 걸 주목하세요. 그러면 X 빼기 피제이가 이 델타 피제이보다 작으면 돼요. 여기 피제이가 여기 있고 여기 피제이가 있죠. 그런데 델타 피제이보다 작으면 trivial하게 이 델타 피제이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이걸 일단 별 하나라고 두고요. 그 다음에 y 빼기 피제이의 크기도 역시 이 델타 피제이보다 작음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가정에서는 이걸 왜 두 배를 했는지 잘 이해가 안 되겠지만 이 줄에서 보면 왜 두 배를 했는지 이해가 될 겁니다. y 빼기 피제이는 중간에 x를 빼고 더하고를 해줄게요. y 빼기 x 그리고 x 빼기 피제이의 합보다 더 작거나 같게 되는데요. y 빼기 x는 아까 우리가 델타보다 작다라고 가정을 했고요. x 빼기 피제이는 방금 했던 것처럼 델타 피제이보다 작습니다. 그런데 델타가 뭡니까? 앞에서 이 델타 피제이들의 최소값이잖아요. 그래서 델타는 모든 델타 피제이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그래서 이 델타는 이 델타 피제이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이걸 등호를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한 값은 이 델타 피제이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요 값은 명확하게 이 델타 피제이보다, 여기 이제 등호가 빠졌죠? 작습니다. 그래서 x 빼기 피제이도 이 델타 피제이보다 작고요. y 빼기 피제이도 이 델타 피제이보다 작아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식을 어떻게 활용하느냐면 아까 x 빼기 p가 이 델타 p보다 작으면 이 부등식이 성립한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걸 활용해 보면 fx 빼기 fy의 크기를 또 triangle inequality를 활용할게요. 빼기 에프피제이 그리고 더하기 에프피제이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별 하나와 별 두 개에 의해서 각각이 이분의 엡실론보다 작다라는 사실을 이 별식으로부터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우리가 이분의 엡실론으로 제일 처음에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분의 엡실론보다 작고 이것도 이분의 엡실론보다 작으니까 더하면 엡실론이 됩니다. 그래서 x 빼기 y의 크기가 델타보다 작다 이렇게 가정을 했더니 fx 빼기 fy의 크기가 엡실론보다 작게 됩니다. 물론 이 델타는 x, y에 의존하지 않도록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결론은 f는 k에서 uniformly continuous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겠네요.
네, 증명이 조금 어렵기는 하지만 먼저 결과를 기억하고요. 이 증명도 한 줄 한 줄 여러분들이 이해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증명이 있다고 했었죠. 이 theorem 사 점 삼 점 사의 다른 증명을 한 번 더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서서도 이걸 한번 사용한 적이 있었는데요. 정리 삼 점 이 점 십입니다. 이건 우리가 이 장에서 배웠던 시퀀스의 볼차노 바이어슈트라스 정리의 compact set 버전이라고 할 수 있었어요. 이게 이제 뭐냐면 K가 compact이라는 것과 필요 충분 조건이 다음이 되는데 K의 임의의 시퀀스가 수렴하는 subsequence를 갖습니다. 일단은 수렴하는 subsequence를 갖는다는 것은 이 compact이라는 것이 bounded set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임의의 bounded sequence는 수렴하는 subsequence를 갖는다. 그게 바로 볼차노 바이어슈트라스 정리의 시퀀스 버전이었어요. 그런데 실제로 compact은 bounded도 되지만 closed까지 되잖아요. 그래서 closed면 limit point가 거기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 개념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 수렴하는 subsequence의 limit, 즉 이 subsequence가 K의 원소로 수렴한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필요 충분 조건이기 때문에 이 사실을 이용을 해서 조금 전에 증명했던 이 사 점 삼 점 사를 다시 한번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보이고자 하는 것이 F가 K에서 uniformly continuous니까 uniformly continuous가 아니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난 시간에 이걸 만들었어요. 어떤 엡실론 제로가 존재하고 두 개의 시퀀스 엑스엔과 와이엔이 이 K에 있는데 xn 빼기 yn의 크기는 영으로 수렴하지만 fxn 빼기 fyn은 영으로 수렴하지 않는다. 즉 어떤 양수보다 크거나 같다. 이 사실을 증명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조금 전에 설명한 것처럼 K가 compact이니까 저 정리 삼 점 이 점 십을 활용해 보면 이 시퀀스, 첫 번째 시퀀스 엑스엔은 수렴하는 subsequence를 갖는데 그 subsequence를 엑스엔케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파라미터가 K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엑스엔케이가 X로 수렴하는데 여기에서 수렴값이 K에 있다고 했으니까 이 X는 K에 들어간다라고 가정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역시 또 K가 compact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와이엔으로 하지 않고요. 재밌는 것이 이 n 대신에 엔케이를 대입할 거예요. 이 엔케이를 이렇게 가지고 올 거예요. 그래서 이 와이엔케이 역시 K로 생각했을 때 시퀀스가 되거든요. 그래서 K가 compact이기 때문에 이 정리를 다시 활용해 보면 이 와이엔케이도 K의 원소로 수렴하는 subsequence를 또 가져요. 그래서 subsequence의 subsequence 이 버전이 되는 건데요. 그래서 이 K 파라미터에 대해서 subsequence니까 K 대신에 이번에는 L이라고 쓸게요. 케이엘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L에 대한 subsequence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sub index에 다시 sub index라서 조금 기호가 복잡하긴 합니다. 그래서 와이엔케이엘, 이때는 이 subsequence가 L이에요. 그래서 L이 무한대로 갈 때 이 와이엔케이엘이 Y로 수렴하는데 이 Y가 K의 원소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엑스엔케이는 X로 수렴하고요. 와이엔케이엘은 Y로 수렴하는데 사실은 이 엔케이엘이 엔케이의 subsequence니까 우리가 theorem 이 점 사 점 일에서 뭘 증명했느냐면 원래 시퀀스가 수렴하면 모든 subsequence는 같은 값으로 수렴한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엑스엔케이가 x로 수렴하니까 이것의 subsequence 엑스엔케이엘 역시 x로 수렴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거의 증명이 끝났어요. 와이엔케이엘도 y로 수렴하고 엑스엔케이엘도 x로 수렴하니까 우리 지금 가정이 뭐였습니까? xn 빼기 와이엔이 영으로 수렴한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것의 subsequence 엑스엔케이엘 빼기 와이엔케이엘 역시 영으로 수렴합니다. 그런데 L이 무한대로 갈 때 요거는 x로 가고 요거는 y로 수렴하니까 결과는 x와 y가 같다는 사실을 얻을 수 있어요. 이 식으로부터 이건 모든 n에 대해서 성립하거든요. 그래서 n 대신에 또 엔케이엘을 이렇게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에프엑스엔케이엘에서 에프와이엔케이엘을 뺐을 때 또 L을 무한대로 이렇게 보내볼게요. 그러면 Sequential Criterion for Continuity 에스씨씨를 활용해 보면 이 값이 x로 수렴하니까 이 전체 값은 에프엑스로 수렴하고요. 이 값이 y로 수렴하니까 이 전체 값은 에프와이로 수렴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엡실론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데 위에서 x랑 y랑 같다라고 했으니까 이 왼쪽 값은 항상 영이 돼요. 그래서 모순인 걸 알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쪽 증명이 조금 어렵기는 하지만 앞에 이렇게 엡실론 델타 논법으로 증명하는 것과 이렇게 시퀀스를 이용하는 것과 증명이 두 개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네, 이제 세 번째인데요. 세 번째는 앞에 두 개보다는 비교적 이해하기도 쉽고 증명도 매우 쉽습니다. 이번엔 open interval 에이비에서 연속인데요. 가정을 두 개를 줬어요. x가 a로 다가갈 때 극한값과 x가 b로 다가갈 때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함수 f는 이 open interval 에이비에서 uniformly continuous이다 이렇게 증명할 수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그림으로 이해를 해보자면요. 만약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다라고 할게요. 그러면 지금 끝점에서는 정의가 되어 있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 안에서는 전부 다 연속이에요. 그런데 x가 a로 갈 때 함수값이 존재하고 x가 b로 갈 때 함수값이 이런 식으로 존재할 것 같죠. 이 그림이 이렇게 되면요. 이렇게 되면 f가 이 구간에서 uniformly continuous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증명법은 생각보다 간단하고 새로운 함수를 정의해서 이렇게 증명하는 것은 해석학에서 많이 쓰는 방법이기 때문에 잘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함수를 만들 건데요. 어떻게 만드냐면 원래 함수 f는 open interval에서 정의된 거잖아요. 그래서 open interval 에이비에서는 에프엑스라고 정의하고요. 끝점 A에서 에프엑스는 정의되어 있지 않습니다만 x가 a로 갈 때 극한값은 존재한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x는 a일 때 이렇게 함수값으로 정의하고요. 마찬가지로 x는 b일 때 이 값으로 정의하도록 할 겁니다. 이 함수를 우리가 지엑스라고 쓸 겁니다. 그러면 이 내부에서는 당연히 연속이고 끝점에서 함수값을 극한값으로 정의했기 때문에 끝점에서 역시 g는 continuous인 걸 알 수 있고요. 그런데 이 집합은 뭐가 되느냐면 compact set이 되잖아요. 우리 앞서 증명한 게 뭡니까? compact set에서 연속이면 자동으로 uniformly continuous가 된다라고 했어요. 이거 지금 closed interval 에이비입니다. 더 큰 집합에서 uniformly continuous니까 더 작은 집합에서도 uniformly continuous인 건 당연한데요. 이렇게 작은 집합, 즉 끝점을 빼버리면 그 집합에서는 G랑 F랑 같습니다. 그래서 G가 이 집합에서 uniformly continuous라는 뜻은 결국 F가 이 집합에서 uniformly continuous라는 뜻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이고자 하는 결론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F가 Lipschitz거나 compact set에서 연속이거나 아니면 이 boundary까지 연속이 되는 이 세 가지 조건 중에 하나를 만족하면 F가 uniformly continuous임을 증명하였습니다. 네, 이로써 uniformly continuous 다 공부했는데요. 어, 해석학을 배울 때 특히 이제 이 학기 때도 uniformly continuous 개념이 계속 나올 거고 이 수학과 내용에서는 잊어버릴만 하면 계속 등장하는 개념일 거거든요. 그래서 continuous와 uniformly continuous의 차이를 명확하게 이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로써 사 점 삼 내용까지 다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